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사백칠십칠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십 권 오십이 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자, 다 함께 The Lord's Prayer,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 올릴까요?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자, 구호 외치기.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계속 무슨 기도를 하셨는가 하면은 All of them may be one, Father. 그들이 하나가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뭐처럼? Just as you are in me and I am in you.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것처럼 그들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이어집니다.
May they also be in us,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아, 굉장한 기도예요. 자, 봅시다.
May they also be
지난 시간에 나온 예, 내용이 뭐였었는가 하면은 that all of them may be one, Father. 그들이 하나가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마치 뭐처럼? Just as you are in me and I am in you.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그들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져서 may they also, 그들 역시, may는 하도록 하소서라는 기원문이 아주 본격적으로 나왔어요. May they also be in us.
in us,
그들 역시도 우리 안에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그들도 역시 우리 안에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so that
왜? 목적이 뭐냐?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So that. 지금까지는 so that에서 so가 생략된 상태로 that may로 많이 쓰였죠. 그냥 하게끔 하려고. 근데 정식으로 다 갖춰서 나왔어요.
So that may. 이게 뭐뭐 하게끔 하려고 하기 위하여라고 할 때 보통 강조하면은 여기처럼 so that may가 나오, 나오던가 또는 in order that may가 나오던가. 정식으로 full로 하면 in order that may, so that may, 생략하면은 그냥 that may. 아시겠죠? In order that. 중학교 때 외우신 기억이 날 거야. 응? 어렴풋이 <laughs> 옛날 추억이 in order that may, so that may 써갖고 다니면서 그 백날 써갖고 다니면 외워야 소용없다니까 이렇게 문장 속에서 해야지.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세상이 믿게끔 하려고. 뭐를? That you have sent me. 아버지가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끔 하려고. 믿게끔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그들 역시 우리 안에 들어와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그들도 우리 안에 들어와서 딱 보니까 아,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분명해. 그들도 다 하나 들어가 있고 한 덩어리가 지금 돼 있잖아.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게 된단 말이야. 이 교회가 교회마다 너 잘났다 나 잘났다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이 안 믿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거. 그러니까 뭐 이슬람이 우리 저 예수님을 우습게 알고 별의별 희한한 종교들이 우습게 알고 대들잖아. 이게 분열이 돼서 그래, 분열이. 여기 나오잖아요. May they also be in us. 그들 역시 우리 안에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So that may the world, 세상이 믿도록 하게끔 아버지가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끔 하려고 그들이 우리 안에 있도록 한 덩어리가 딱 되게 해주시면은 세상이 와, 저 기독교는 분명히 하나님이 보내신 교다. 저기 가야지 구원이 있다. 이걸 알게 된단 말이지. 근데 이제 마귀들이 또 가만히 안 있거든. 마귀들이 자꾸 분열을 시키려고 그 교회 대표들 심령 속에 들어가서 욕심을 집어넣고 하니까 이제 지잘난 맛에 살면은 이게 쪼개져 나가기 시작해요. 쪼개져. 자, 그 얘기하면 한이 없고.
I have given them
I've given them. 나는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the glory
뭐를? The glory. 그 영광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Them이 누구예요?
우리지, 우리 신자들, 제자들. I've given them the glory. 그 영광을 주었습니다.
That you gave me,
That you gave me. 아버지가 나한테 주신 그 영광을 나는 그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뭐 하려고? That may 하게끔 하려고. 그들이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그들도 하나 되게 하려고 나는 그들에게 glory를 넘겨주었습니다. 여기 glory는 뭐예요? 그들에게 넘겨준 영광이 뭐예요? 예수님이 넘겨주신 영광. 이게 바로 십자가의 영광이죠. 그러니까 아직 지금 상태에서는 내일 있을 일이야. 내일 있을 일을 마치 벌써 일어난 것처럼 아버지가 나한테 주신 그 영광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영광이 제자들을 위해 임하면서 일이 시작이 되는 거죠. 이게 엄청난 지금 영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I've given them the glory. 사단이는 아직 몰라요. 이거를 옆에서 사단이가 이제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나 들었겠지. 근데 사단이 실력으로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른다니까. 사단이 실력으로는. 저게 도대체 무슨 소릴까? 그런데 십자가에서 땅 하고 예수님이 피 흘리고 돌아가셨을 때 사단이가 어? 마귀들이 둘러앉아서 뭐 축배를 들었겠지. 야, 신난다, 한 잔 하자 뭐 하고 했을 텐데 가만히 보니까 사흘 뒤에 부활을 하셨어. 어, 이건 뭐야? 그리고 사십 일 지나서는 하늘로 올라가셨어. 어, 이건 또 뭐야? 그죠? 그러고 나서 열흘 지나서 오순절이 딱 되니까 성령이 딱 내려오셨네. 그러니까 하루하루 지나니까 가만히 있어봐. 이거 우리 당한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사단이가 이긴 것 같았는데. 그때 I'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아버지가 나한테 주신 그 영광을 나는 이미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이 영광이 앞으로 몇천 년 동안 쫙 뻗어나간다고. 우리도 그 glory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도. 그래서 딱 읽어보면 나오죠. May they also be in us. 그들도 우리 안에 있도록 하소서. 어떻게 하려고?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세상이 믿도록. That you have sent me. 아버지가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아, 그분이 확실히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거를 믿는단 말이지. I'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아버지가 나한테 주신 glory, 영광을 나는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That they may be one. 그들이 하나가 되도록. 어떻게?
As we are one.
As we are one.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그들이 하나 되도록.
이게 웨스트민스터 그 Catechism, 그 대요리 문답. 거기에 제일 번이 뭐예요? 인간이 사는 목적이 무엇이냐? What is the chief end of man? 그게 나오죠. 인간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첫째 가는 목적이 뭐냐? 거기 대답이 뭐예요? 하나님께 영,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glorify God, to glorify God and enjoy Him forever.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거기 일 번. 또 하나 두 번째 목적은 하나님을 영원히 enjoy 하는 거. 하나님의 자녀됨, 하나님을 enjoy 하는 거. 그게 우리 인간의 삶의 목적이라니까. 근데 요새는 뭐 누구나 붙들어 놓고 당신 사는 목적이 뭐예요? 그러면 저는요, 삼십오 평짜리 아파트 사는 게 <laughs> 목적이고요. 저는요, 공무원 시험 구급 공무원 합격하는 게 목적이고요. 그게 아니고 진짜 목적이 그거라니까. 그게 여기 바로 I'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아버지가 나한테 주신 glory를 그들에게 주었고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그들도 하나 되게 하는 것이 바로 이게 주된 목적입니다. 이렇게 돼요. 더 이상 깊이 들어가면 나도 잘 몰라요. <laughs> 그건 목사님들이 설명하실 일이고 요 정도까지 해서 이제 문법 공부 좀 해봅시다. May가 앞에 나오면은요, 여기 기원문이라고 그러거든. 기원문. 기원문. 그래서 May they have a happy new year. 그들이 그들이 Happy New Year를 갖도록 하여 주소서. 그럴 때 may가 원래 나가요. May. May they be blessed. 그들이 축복을 받도록. May they find peace and comfort. 그들이 평화와 평강을 얻도록. 이렇게 may가 들어가서 기원문이 돼요. 이게 이제 어, 이 may는 또 생략이 잘 돼요. 생략이 잘 돼서 보통 하나님이 당신들을 축복하시기를 그러면 may God bless you 그러잖아요. May God bless you. 근데 이 may는 생략이 잘 되거든. 그래서 may가 싹 생략이 돼 버리면은 어떻게 되냐? 이것만 남지. 그래서 God bless you라고 그러는 거예요. 뭐 아무 의심 없이 God bless you 이렇게 얘기하는데 일반적으로 중학교 문법으로 보면 그 희한한 문장이야. God은 삼 인칭 단수 현재니까 God blesses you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일반적인 중학교 문법으로 보면.
그잖아요. 삼 인칭 단수 현재. 근데 왜 원형을 썼냐 이거지. 왜 원형을 썼어요? May God bless you. May라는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원형을 썼는데 그렇게 해놓고 may를 싹 생략해버리니까 God bless you 이렇게 된 거야. 거기 숨겨진 비밀을 아시겠죠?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기를. 뭐라 그래요? May God, May God forgive me. 이렇게 하거든. May God forgive me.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기를. may가 생략되면 God forgive me 이렇게 된다고. 이거를 이제 중학교 어, 중학교밖에 중학교 영어밖에 안 배운 사람이 딱 들어도 야, 이거 봐, 이거 이상하잖아. God이면 삼 인칭 단수인데 왜 forgive에 s가 없는 거야? 이렇게 잘난 체를 하는데 조금 더 잘난 사람이 와서 보면은 야, 이건 기원문에서 may가 <laughs> 생략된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몰라도 뭐 살아가는데 별 지장이 없는데 그렇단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우리 본문을 보면은 May they also be in us. 그들 역시 우리 안에 있게 하소서. 이렇게 된다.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문장이 점점 심각해지면서 아주 은혜롭죠.
May they also be in us,
그들 역시 우리 안에 있게 하소서. 왜?
so that
So that 하게끔 하려고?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세상이 믿도록 하게끔. That you have sent me. 아버지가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끔 하도록 그들이 우리 안에 있게 하소서.
I have given them the glory
I have given them the glory. 나는 그들에게 그 영광을 주었습니다. 무슨 영광이냐?
that you gave me,
That you gave me. 아버지가 나한테 주신 그 영광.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그들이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게끔 하려고 그 영광을 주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렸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자, 들어볼까요?
May they also be in us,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자, 한 번 더.
May they also be in us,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자, 따라해보기.
May they also be in us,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한 번 더.
May they also be in us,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May they also be in us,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한 번 더. May they also be in us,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Shadowing.
May they also be in us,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한 번 더.
May they also be in us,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어때요? 아주 감동적이고 은혜롭죠? 자, 그러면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십 분 낭송 하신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My prayer is not for them alone. I pray also for those who will believe in me through their message, that all of them may be one, Father, just as you are in me and I am in you. May they also be in us, so that the world may believe that you have sent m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